첨가물, MSG 아무것도 들어간 거 있잖아요.
아니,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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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우리 대표님 사랑 이거죠.
<laughs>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좋아. 김시성. 예. 자, 편집은 이걸로 <laughs> 해주시고, 아니 뭐 이게 기념비인 것 같은데 죄송해요, 제가 좀 가방끈이 짧습니다. 자, 아무튼 멀리 왔어요. 일단 여기 한번 보시죠. 아, 고향 냄새가 나요. 저희 할머니 품 냄새가 나요. 저희 할아버지 냄새가 나요. 여기 살진 않았지만 뭔가 이 고향의 느낌, 자연의 느낌, 6시 내 고향 온 것 같은 느낌, 아침마당에서 제가 출장 갔던 그 느낌, NS홈쇼핑에서 출장 갔던 그 느낌. 오늘 어디로 왔느냐? 익산을 왔습니다. 그래서 익산에 온 이유가 뭐냐? 많은 이제 홍보거리도 있고, 일단 홍보거리 대표적으로 하림, 그리고 NS홈쇼핑. 하림의 김은국 회장님한테 영상 편지 남기겠습니다. 자, 회장님, 익산까지 온 이유는 뭐냐면 많은 익산의 특산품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익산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는 해남 아닌가요?
익산이에요.
익산인가요? 하여튼 이제 그 익산 고구마의 황토의 특성, 힘과 땅, 그 정신을 받아서 고구마 빵을 만든다고 하는데, 오늘 또 좋은 이 상품 가지고 또 특가도 제가 확 때려버릴 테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거북인가요? 거북이죠. 특별 게스트 거북이와 함께 고구마 빵 체험해보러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지금 저분께서 고구마 빵을 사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고구마 빵이 진짜 유명한가 봐요. 아니 진짜 저기 우리 어머님들이 고구마빵을, 지금 어머님들이 엄청 많아. 아니 이게 저희 섭외한 거 아니잖아요. 이걸 리얼이에요. 고구마빵을 많은 분들이 저희 또 얼마라고 인터뷰할까? 아니, 또 인터뷰했다가 또 큰일 날 수도 있어. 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시골 오면 정겨운 느낌도 나고 뭔가 많이 줄 것 같고 뭔가 자연의 힘이 느껴지는 그 자연의 힘을 받은, 자, 익산 고구마빵, 익산 낭산 진짜 고구마빵 주실래?
저거.
잠깐만, 유인구 선배님, 김진희 선배님. 자, KBS 아나운서로 되게 유명해요. 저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TV에서 많이 봤어요. 여기 뭔가 좀 많이 나왔네. 명품 맛집 KBS 6시 내 고향 체험 상품의 현장, 그 상품을 체험해보러 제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Let's go! 똑똑!
안녕하세요.
아유, 대표님!
아, 어서 오세요. 네.
대표님이세요. 아, 너무 미인이세요.
네. 아니, 무슨 말씀을요.
되게 깨끗하다. 너무 깨끗한데?
청결이 1번이에요.
아, 청결이? 아, 오늘 화장을 또 곱게 하셨어요, 또.
아닙니다.
저희 혹시 그러면 잠깐 혜민님 앉아서 인터뷰 좀 할까요?
<laughs>
아, 너무나 미인 대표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무슨 말씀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익산 낭산의 진짜 고구마빵을 생산하고 있는 황규선 대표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이 가게 앞에서 좀 촬영을 했는데 주실래는 또 무슨 뜻이에요?
네네. 아, 주실래 고구마빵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사과 농사를 30년 했어요.
네. 아우, 대표님이?
네네. 할 때 저희 아이들 3남매 이름이 끝자예요. 아이들이 어린 손을 잡고 사과나무를 심어서 30년 동안 했는데 2020년도 5월에 가수 화상병으로 전라북도 처음 확진자가 돼서 폐원을 하게 됐습니다.
와.
그래서 그 이름을 다시 따서 주실래라는 상호를 쓰게 되었어요.
아.
네.
아니, 손님이 또 계속 이게 있으시더라고요.
예, 오고 있어. 네네네. 네.
여기 주변을 좀 저한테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그렇게 할게요.
여기 안에 보니까 박스 포장을 되게 예쁘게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저희가 포장, 판매장이고요.
아, 여기가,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이 대표님 어디 있나요?
6시 내 고향 저희가 출연을 했습니다.
아, 이게 대표님이에요?
네네네. 여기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지금이 더 예쁘신 것 같아요.
아니, 무슨 말씀을.
잠깐만요. 이거 한번 잠깐 봐도 돼요?
포장을 해서 이렇게.
이 누구신가요?
더 젊었을 때 모양이라고 해서 그냥 했는데 아니고요.
따님이 아니구나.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아, 무슨 말씀을요. 열어볼까요, 한번?
아, 열어볼까요?
네.
아, 방송을 또 아시네. 아, 근데 제가 아는 고구마 색깔이랑 살짝 다른 것 같네요.
아, 요렇게. 자색 고구마 분말가루를 저희가 겉에다 묻힌 거예요.
아니, 정말 깨끗하더라고. 저 안쪽은 또 뭐예요?
요런 거는 이제 대형 반죽기를 해서 여러분,
아, 이게 사실 여러분들 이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버터 만드는 데 갔었는데 그 기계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건 엄청 비싸겠네.
비싸요. 800만 원 정도 해요.
와, 800만 원이요?
네, 아닙니다.
할부인가요? 아, 일시불?
<laughs> 이제 제가 진흥청 사업을 받아서 이 어려움을 이제 난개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가 저한테 주어졌어요.
예. 아, 너무 좋다.
네.
요 안쪽으로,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니, 많은 분들이 이게 있으시네.
네.
혼자는 못 하는구나, 이게.
혼자 못해요. 저희가 지역 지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아. 네.
고구마를 직접 농사를 지어서 고구마 앙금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네. 아, 저렇게, 이거 너무 신기하다.
저희가 이제 이게 고구마인데 100%짜리예요.
이게 100%, 잠깐, 이거,
100%. 자, 드셔보세요. 완전 100%예요. 이게 저희 컨셉입니다.
다른 게 뭐 하나도 안 들어간 거죠?
안 들어간 거죠.
설탕이라든지, 뭐 첨가물, MSG, 아무것도 들어간 거 있잖아요.
아니, 안 들어간. 아니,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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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우리 대표님의 사랑.
<laughs>
우리 대표님의 사랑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맛이 가능한 거예요.
한 가지 빠졌어요.
뭐요?
정성.
아, 정성.
이렇게 해서 저희가 고구마 농사를 직접 지어서 맛있죠?
진짜 맛있다.
한 번 더 드릴까? 너무 예뻐질 것 같은데? 맛있지요?
아니, 우리 해빈 PD도 한입 줘봐요.
너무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피디님도 맛있을 거예요, 아마.
맛있죠?
맛있어요? 고구마가 완전 100%예요. 자신감 있게 권할 수 있는 고구마 빵이 저희가 농사를 지어서 100%짜리 고구마 앙금을 속을 만든다는 거 자부심을 갖고 전 국민 간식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드는 과정을 우리 둘이 같이 한번 해볼까요? 혜빈 PD 어떻게, 아니, 아, 옷 입고?
네.
동대문 온 것 같네요. 여기 입으면 되죠?
네, 제가 거기 하고 있는 거 보셨구나.
아까 할 거 머리 집어넣고 스타일 구겨도 머리 쏙 넣어야 돼.
이거 맞죠? 아, 그러니까 이거 쏙 더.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을?
응, 응.
이게 맞나요?
아, 잘생겼으니까요.
잘생겼어요?
응.
제가 얼굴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신생아 같은데?
여러분, 제가 완전 변신했습니다. 이게 리얼 체험 상품의 현장. 너무 더워요. 벌써 힘들어, 난 사실. 이걸 썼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지만 생생한 체험을 위해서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제가 왔습니다.
장갑 여기 있습니다.
장갑, 메스.
장갑 끼시고.
제가 또 장갑은 잘 껴요. 뭔가 의사 같나요?
의사 같아요.
아, 다 받아주시는구나.
메스만 하나 드리면 딱 되겠는데.
아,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계량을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고구마 모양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쉽네.
쉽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니, 이게 사람이 하나하나 다 해, 이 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수작업으로 이렇게 이쁘게. 이거 찍어줘야 돼.
아, 이게 잠깐만.
이렇게 기술이 습득이 안 되면 망한 건 아니고 이렇게 예쁘게.
아, 그럼 이거 망한 거야?
아, 됐어요. 조금만 더 뒤에를 이렇게 고구마 모양으로.
사장님 손님 왔는데. 손님이 끊임이 없어요.
가성비에 좋아서 많이 찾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렇게 자색 고구마 분말을 치는 거예요.
아, 이건 내가 좀 하겠다.
잘 묻혀서 이렇게 조금씩 그렇게 하면 <laughs> 돈 못 벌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예쁘게 만들어야 우리 소비자분들이 맛있고 예쁜 고구마를 사 먹을 수
네.
아, 여기는 좀 묵독한 게 이놈을 좀 삐죽하게 이렇게
있거든요.
아,
우리
했는데.
이게 얼음 안 줘줘야 되네.
여사님들이 잘해. 정성 들여서 이렇게 딱 놓으면 예쁘죠? 이렇게 빵을 놓는 거예요. 놔보세요. 이렇게 5개. 예.
아, 여기?
체험이니까 잘 배워야 돼요.
이렇게.
네, 호스트 안 할 때 여기에 취직할 수 있게. 그래요.
이걸 5개씩 하는.
저희가 이제 온도에 오븐 온도하고 이 중량하고 수량하고 맞아야 빵이 잘 구워지는 거죠. 이렇게 가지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리 오세요.
제가 들어볼게요. 출발! 아, 여기.
네.
아, 또 집이 있구나, 여기.
네, 이 안에 중간에다 넣으세요.
중간, 여기.
이렇게 하면 저희가 160도에서 26분을 굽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구워진 빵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우와, 너무 맛있겠다.
아까 피디님이 잘못 만드는 빵이 이렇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포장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아, 포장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아니, 근데 손이 엄청 가네.
네, 자동 포장이라서 저희가 예전에는 저희가 수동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씩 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저희가 사업을, 진흥성 사업을 받은 뒤로 이제 자동 포장기나 이런 금속 검출기, 이물질을 잡아내는 금속 검출기가 이렇게 있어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믿고 드실 수 있게 안전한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제 저희가 여기서 이물질이 나가면 여기서 잡히는 거예요. 요 금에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나갑니다.
이게? 근데, 그냥 누르면 안 돼요.
눌러요? 상관없어요.
3, 2, 1 하면 같이 이렇게 눌러요.
네, 네.
3, 2, 와, 번지! 오!
쭉 나오고 있죠?
금속 검출 다 하는 거잖아요, 지금 얘가.
네, 지금 하고 나가는 거예요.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소리가 나면 사실은 불량이라는 거거든. 불량 없이 빵에 아무 이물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지. 이제 저쪽에서 포장하는 거 한번 보셔봐. 네, 여기.
제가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저 이거 잘해요.
해서 끼고 해서요.
이거 잠깐 빼도 되잖아요.
끼고 이렇게 10개를 넣는 거예요. 이렇게 담으시고 아랫줄에 담으시면 아래도 이렇게 예쁘죠?
와, 근데 그냥 만져봤거든요? 와, 이 느낌 너무 좋다.
부드럽죠?
너무 부드럽다. 이거 먹고 싶다.
박스도 사실은 막 이제 이런 대기업을 보면은 기발나게 박스를 잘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좀 고구마가 시골스럽잖아요.
예.
옛날 이렇게 저희는 시골스럽게 이렇게 저희는 포장을 해서 저렴한 가격에 시골스러운 고구마 빵을 이렇게 소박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냥 이런 저희가 직접 이렇게 테이블 세팅을 해놓고 잠깐 시식 한번 해봐도 되나요?
그러면요.
오케이, 가시죠.
네.
가기 전에 Let's go 한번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Let's go!
네.
고향이 어디세요?
전라북도 황등이에요. 익산의 황등. 황등.
와, 토박이.
예.
와, 이거 죄송한데 남편분은 고향이.
여기 낭산면.
와, 뭐 되게 오래 그냥 아예 그냥 익산에 뼈를 묻으시는.
그렇죠.
그러면 익산에 그냥 뭐 개미 한 마리 새끼 다 하시겠네요?
거의 다 알죠.
와, 요거에 우리 대표님이 추천하는 또 음료가 있나?
우유.
우유.
네.
그래서 우유 딱딱, 우유도 괜찮고 커피도 괜찮고.
네. 커피도 괜찮고.
아, HACCP. HACCP 이게 사실 인증받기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네. 네, 힘들어요.
이게 그냥 막 받는 거 아니에요.
네네.
와, 리얼 진짜 방금 나온. 와, 진짜 해보세요.
뜨거워서 안 돼. 지금 굉장히 뜨겁잖아요. 네, 요렇게.
와,
그죠? 김이 나죠?
와, 이거죠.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맛있어요. 와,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엄청 뜨겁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죠? 아주 맛있을 거예요.
너무 좋아.
이렇게. 자, 지금 방금 갓 나온 고구마빵인데요. 이거는 김이 이렇게 모락모락 나고.
와, 구황작물 중에서도 사실 이 황토의 힘을 가장 많이 받는 게 고구마잖아요.
네네네.
고구마랑 이 반죽이랑 이 쫀득쫀득거리는 식감, 그리고 고구마 자체가 주는 이 특유의 고소함, 맞죠?
네네. 네네네. 네.
이 고소함, 그 식감 자체가 부드러운데 뭐라고 표현해야지? 겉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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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해요.
바삭하고 촉촉하고.
속은 촉촉하면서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네.
아, 박수 한번 주시죠. 이렇게 사업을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농민들이 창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은 이제 사과나무가 화상병으로 해서 직격탄을 보고 저희가 이제 그 실험하고 있었을 때 무작정 심었던 후숙작물이 고구마였어요. 근데 이제 그 고구마가 제2의 인생을 열어준 거죠. 그 1억의 정부 사업을 기술센터에서 받아가지고 2020년도 4월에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표님 말 중에 고구마가 인생의 길을 열어줬다는 이 멘트가 너무 와닿아요.
네, 네. 제 인생의 길을 열어줘서 1, 2차.
눈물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눈물 보이세요? 저 사실 이게 계획이 없었던 거거든요. 그 인생의 길을 열어준 고구마 황토밭을 혹시나 저희가 한번 가볼 수 있나요?
아, 그러면요. 그 장목반을 한번 가보시겠어요? 밭을?
멀면 안 가요, 저.
안 멀어요.
<laughs>
눈 깜짝할 사이에 가면은 너무 좋을 거예요, 아마.
네. 혹시 무한도전이라는 거 보셨어요?
많이 보기는 하죠.
아, 예를 들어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이렇게 하잖아요. 그 점프하면은 밭으로 그렇게 이동하잖아요.
나와요. 네.
우리도 그거 한번 할까요?
네, 그렇게 하고.
일어나주세요. 자, <laughs> 손에 손 잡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시면 저희 황토밭으로 가는 거죠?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힘들다.
아, 방송을 잘하세요. 너무 예뻐요.
네.
와, 대표님. 이게 지금 몇 평인 거예요? 그럼 총 저기 뒤까지 싹 다 해서?
10,000평이에요.
10,000평이요?
네. 황토 땅이 좋아가지고 이 황토 땅에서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놀아도 아무 이상이 없을 정도로 건강한 땅이에요.
네.
이런 황토 땅에서 고구마를 직접 키워서 고구마 앙금을 만들어서 고구마빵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 10,000평이면 이 대표님 땅이에요?
네.
와우. 부자신데?
아닌데요.
잠깐 좀 같이 걸을까요?
걸으면 너무 좋죠.
사장님 나잡아!
와,
<laughs> 이거까지 다 받아주신다고요?
맨발로 이렇게 하면은 너무 좋아.
네.
맨발로 뛰어도 아이들이 아무런 손색이 없고요.
네. 네.
아주 건강하게 고구마도 이런 땅에서 정말로 이렇게 살이 너무 좋죠. 어른들이 살이라고 하지, 고구마 살. 땅 살이라고 하죠. 이렇게 땅이 살이 이렇게 좋은 땅에서 자란 고구마를 가지고 고구마 속을 넣어서 만드는 빵은 정말로 대국민, 전 국민이 간식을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100%짜리 고구마 빵이에요.
네. 이 대한민국의 이제 국민들이 한 5,400만 되잖아요. 그래서 고구마를 좋아하시는 분들, 고구마를 드셨던 분들 한 4천만 된다 이거죠. 근데 그 4천만들이 사실 고구마 빵은 안 드셔보셨을 거예요.
못 드신 분도 많이 계시죠.
무엇보다 너무 좋았던 게 방송으로 좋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황토밭을 실제로 보니까 기운을 받는 것 같아요.
믿음이 가죠.
믿음이 가요.
이제 흙의 진실이 농민의 마음과 똑같아요.
네.
흙은 정말로 저희가 정성을 들인 만큼의 대가가 있듯이 농민들의 마음은 이 흙에 담긴 진실과 농민의 마음은 똑같은 진심이 섞여 있어요.
네. 느껴져요. 정말 땅을 사랑하고, 아니 애초에 익산에서 태어났고 익산에서 지금까지 살아오셨고 누구보다 익산을 사랑하시고 익산에서 진짜 막 30년 40년 동안 농사만 짓다 보니까 그 흙에 대한 이 진심이 느껴져요.
네. 네. 네.
우리 또 NS 유튜브지 않습니까?
네.
구독자분들이 그 7만 명에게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익산 낭산 진짜 고구마빵 저렴한 가격으로 믿고 우리 가족들의 건강식으로 아주 선호할 수 있게끔 제가 예쁘고 맛있게 만들어낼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저희가 항상 하는 게 있어요. 체험 상품의 현장은 저만 외칠 거예요. 이 프로그램 이름이 체험 상품의 현장. 익산 고구마빵 화이팅! 해주시면 돼요.
네.
오늘의 촬영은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피땀 눈물 흘려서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체험 상품의 현장 익산 고구마 띠 이런 게 더 재밌잖아요.
낭산! 아. 맞아.
그러면은 낭산 붙여요?
익산 낭산 진짜 고구마빵 붙여야지.
아, 오케이.
아유.
그러면 익산 낭산 진짜 고구마빵 화이팅!
저는 안 하고 같이.
아니, 같이 익산부터 같이 하면 돼요. 그럼 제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체험 상품의 현장 익산 낭산 진짜 고구마빵 화이팅!
낭산, 진.